자, 삼십칠 번입니다. 여기서는 삼십칠 번이 뭘 비교하고 있냐면 어떤 이제 투자와 그리고 소비를 비교하고 있어. 그래서 물론 텔레비전을 갖다가 구입을 갖다 많이 하면 한마디로 텔레비전을 갖다가 만들어야 되는 노동자들을 갖다가 한마디로 노동자들에게 월급을 주고 공장을 돌리기 때문에 일종의 투자처럼 보일 수도 있다. 그것 자체가. 그렇지만 투자가 아니라 요것은 분명히 소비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여기서 뭘 비교하고 있냐면 교육에 대한 투자와 비교하고 있어. 아니, 교육에 대해 투자를 갖다 하면 교수들에게 월급도 주고 대학교가 운영되니까 그게 그냥 이게 소비인가 투자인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그것은 분명히 여기를 졸업한 학생들이 뭔가 다른 일을 갖다 하는 거잖아. 한마디로 뭐 공부를 갖다 해서 뭐 지식을 쌓고 이런 것은 분명히 한마디로 투자지만 텔레비전 사는 것은 뭐야? 어떤 일종의 뭐다? 한마디로 소비다라고 하면서 투자와 소비 사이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빨리 보자. Buying 동명사네. 구입한다라고 하는 것, 무엇을? 텔레비전을 구입한다라고 하는 것은 current는 현재의 그런 뜻이니까 현재의 consumption 소비입니다. 그것은 이렇게가 오형식이네. make 만든다. 우리를 어떤 상태로 만들어? happy 행복한 상태로 만듭니다. today 오늘. but 그러나 does 하지 못합니다. nothing 아무것도 해주지 못합니다. 어떤 아무것도야? to부정사의 형용사법 만들어주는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뭘 만들어? 역시 오형식입니다. us 우리를 어떤 상태로? richer 더 부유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어떤 것도 하지 못합니다. 언제? tomorrow 내일. 즉 이건 투자가 아니란 말이야. Yes, 맞습니다. money 돈. 어떤 돈이야? spend가 소비하다니까 과거분사로 쓰여서 소비되는 돈. 소비되는 돈. on 어디 어디에 텔레비전에 소비되는 돈이 물론 keep 유지하긴 하죠. 유지하긴 뭘 유지해? 이렇게가 오형식입니다. employed가 과거분사니까. 물론 텔레비전에 소비되는 돈이 유지하긴 합니다. workers 노동자들을 어떤 상태로 유지하는 거야? employ가 고용하다니까 과거분사로 쓰여서 고용된 상태로 유지하긴 합니다. at 어디 어디에 텔레비전 factory에 고용된 상태로 유지하는 게 맞긴 맞아. 그러니까 은근히 보면 투자인 것처럼 보이기도 해. 왜냐면 그 덕분에 이씨 먹고 사니까. 그렇지만 but 그러나 if 만약에 same money 동일한 돈이 수동태입니다. were invest invest가 투자하다니까 수동태로 쓰여서 투자된다면 그것은 아마 create 창조했을 것이다. 무엇을 창조해? job 직업 일을 창조했을 것이다. 어디에? somewhere 다른 곳에. 어떤 다른 곳입니까? somewhere 어떤 곳에. else는 다른이란 뜻이니까 다른 어떤 곳에 뭐야, 한마디로 job 일을 갖다 아마 창조했을 거야. 그러니까 물론 공장을 돌리기도 하지만 그 돈이 만약에 똑같은 돈이 투자됐다고 한다면 아니 그게 그 돈이 가만히 있겠어? 한마디로 다른 어느 곳엔가는 분명히 직업을 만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say가 나옵니다. say는 말하다 그런 뜻이 아니라 say는 저렇게 중간에 들어가서 예를 들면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 예를 들면 누구누구를 위해서 한마디로 말해서 뭐야? 일자리를 만들었을 거야. scientist, 과학자들을 위해서 어디 안에 있는 laboratory, 실험실입니다. 실험실 안에 있는 과학자들과 또는 뭐야? workers, 노동자들을 위해서 어디 어디에 있는 노동자야? construction, 건설 사이트, 장소, 즉 건설하는 어떤 장소겠네. 건설하는 곳. 그러니까 건설하는 곳에서의 어떤 노동자들, 이 두 그룹을 위해서 뭐야? 말하자면 이 두 그룹을 위해서 뭔가 일을 만들었을 겁니다. while 무엇 무엇 하면서 접속사가 남아있는 분사구문이야. 또한 무엇 하면서 만들면서 뭘 만들어? 역시 오형식입니다. 우리를 어떤 상태로? 더 부유한 상태로 만들면서 어떻게? In the long run은 오래 달린 끝에 그런 뜻이니까 결국에는 그런 뜻이야. 결국에는 뭐야? 우리를 더 부유한 상태로 만들면서 뭐야? 얼마든지 그게 다른 곳에 투자돼가지고 어? 이제 어떤 직업을 창조해 냈을 거란 말이야. 꼭 이제 텔레비전 노동자, 텔레비전 만드는 노동자가 아니더라 하더라도, 그지? 그러면서 이번에는 이제 교육과 비교해 보세요. 교육. 요건 투자지. 교육은 투자지. Think 생각해봐라. About 무엇 무엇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college 대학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라. As 무엇 무엇으로서 an example 하나의 예로서 뭐야? 대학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거야. 동명사입니다. Sending 보낸다라고 하는 거 무엇을? 학생들을 보낸다는 것. To 어디 어디로 college 대학으로 학생들을 보낸다라고 하는 것은 create 창조한다. job 직업을 for 누구누구를 위해서 professors 교수들을 위해서 직업을 만들어내. 저렇기 때문에 꼭 투자가 아니라 using 동명사입니다. 사용하는 것 무엇을? 동일한 돈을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법입니다. 구입하기 위해서 무엇을? Fancy 멋진 스포츠카를 구입하기 위해서 동일한 돈을 갖다가 사용하는 것. For 누구누구를 위해서 스포츠카를 사주는 거야. High school 고등학교 graduate는 졸업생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graduate가 졸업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졸업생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고등학교 졸업생, 즉 대학생이겠지. 대학생들을 위해서 한마디로 멋진 스포츠카를 갖다 사용 구입하기 위해서 돈을 갖다가 사용하는 것은 would create 창조할 거야. 무엇을? job 일을. 누구를 위해서 일을 창조합니까? Auto workers 다시 말해서 자동차 노동자들을 위해서 똑같이 직업을 창조할 거야. 맞아. 어, 그러면 대학교를 대학교 교수들 위해서 직업을 만드는 거나 자동차 구입을 갖다 해서 한마디로 그 자동차 노동자들을 위해서 자동차를 구입해가지고 그들을 위해 직업을 만드는 거나 똑같잖아요. 똑같은 투자네? 아니라는 거지.
The crucial은 중대한 그런 뜻이니까 중대한 difference 차이 between 무엇 무엇 사이에, 무엇 사이에, 이 두 개의 시나리오 알지? 시나리오 시나리오는 다 알 거야, 그치? 이 두 개의 시나리오 사이에 중대한 차이는 명사절입니다. that 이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College education 대학교 교육이라고 하는 건 make 만든다. 젊은 person 사람을 더 어떤 상태로 만드는 거야? 이렇게가 오형식이네. 더 productive가 생산적인 그런 뜻이니까 만든다. 젊은 사람을 더 어떤 상태로 만들어? 더 생산적인 상태로 만든다. For 얼마 얼마 동안, 얼마 동안 그나 또는 그녀의 삶의 rest라고 하는 건 나머지란 뜻이 있으니까 그나 또는 그녀의 삶의 나머지 동안 뭐야? 더 생산적인 한마디로 상태로 한마디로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어허, 다시 말해서 뭐야? 대학교 교육이라고 하는 건 그 사람을 단지 그 순간 대학교 교수들을 위해서 돈벌이가 아닌 그 젊은 사람을 갖다 어떤 상태로 만드는 거야? 삶의 나머지 동안에 더 productive, 생산적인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한마디로 투자란 말이야. 즉 스포츠카는 뭐야? Does not 그러지 못한단 말이야. Thus 그래서 칼리지 대학교 tuition은 등록금이니까 대학교 등록금은 is an investment 투자입니다. 반면에 buying 동명사야. 구입하는 것 무엇을? 스포츠카를 구입하는 것은 동명사네. 뭐야? consumption이 소비니까 소비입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끝.